제가 신대원 때 교회 성장학이란 과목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유명한 목사님이 교회 성장학 강의를 하시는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목회란 예수를 믿어서 천국 가게 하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성령이 어떤 음성을 들리느냐. 그러면 그 목사는 병든 환자가 있을 때 심방 가서 편안하게 천국 가라고 기도할 것인가? 또 그 목사는 사고 난 환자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고통 없이 천국 가라고 기도할 것인가? 여러분, 우리 신앙의 마지막 종착역은 천국 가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목적은 천국 가는 것이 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예수 믿을 때부터 우리는 천국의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는 천국을 증거하다가 마지막 우리의 영혼이 천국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의 목적이 천국이 되는 사람은 결국은 이 세상에서 염세적으로 살게 돼 있고 또한 세상과 타협하며 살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국만 가면 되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미 성령 안에서 천국을 체험하고 사는 겁니다. 이 사탄의 세상과 싸워서 이기는 천국의 백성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 일을 다 감당했을 때 주님이 오라 할 때 우리 영혼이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이 신앙의 분명한 목적을 다시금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니라. 장로교 기초를 놓았던 칼빈이 참 잘못된 이중 예정론을 이야기했어요. 그렇게 된 배경이 있었어요. 굉장히 뛰어난 신학자가 있었는데 그렇게 그를 교화시키려고 했는데 마지막까지 삼위일체론을 부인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삼위일체론을 확신하고 그를 보면서 그가 거꾸로 사람은 태어나기 전에 멸망할 자가 있고 구원할 자로 예정했다고 하는 이중예정론을 논리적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결과적으로 우리는 천국 갈 자와 지옥 갈 자로 나눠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태어나기 전에 어떤 사람은 천국 갈 자로 완전히 예정이 되고 어떤 사람은 지옥 갈 자로 예정된 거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땅에 지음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주님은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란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비록 아담의 후손이 타락을 해서 멸망의 길로 가지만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구원의 길로 가도록 하나님은 어떠한 방법으로 그에게 구원의 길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훗날 하나님의 심판대에 갔을 때 어떤 인간도 하나님을 향해서 한마디로 항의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나는 멸망의 길로 가고 저 사람은 구원의 길로 가냐 항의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 자신이 구원의 길을 거부하고 멸망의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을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 얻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오늘 여러분에게 특별히 하고자 하는 말씀이 양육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청밀의 설교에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고 얼마 안 돼서 우리는 어린이집을 다닌다. 그리고 때가 되면 유치원을 다니고, 그리고 때가 되면 초등학교를 다니고, 졸업을 하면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고, 한국 같은 건 대부분 대학까지 졸업한 다음에 성인으로서 사회에서 이제 에, 활동을 하다가 결국은 이 생을 마감하게 되는데, 우리는 영적으로는 이러한 영적인 단계에 따라 성장하는 생각이 없다는 거죠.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면 모두가 똑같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뭐냐, 어린이집에 있는 영아나 유치원에 있는 유치원생이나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성인이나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어린이집에 있는 크리스찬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를 믿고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구원의 확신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유치원생은요, 굳이 비유하자면 성령 세례 받고 그리고 방언하고 그 다음에 영적인 세계를 체험해서 자신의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을 말하고, 아이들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면 초등학생은 뭐라고 이야기할까? 성경을 자기가 직접 읽고 그 말씀을 자기가 받아서 레마로 받아서 먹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성경에 비추어서 자기 신앙을 피드백할 수 있는 사람. 그러면 중학생은 뭐냐 그랬더니 어떤 어, 청소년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시험을 이기는 거래요. 맞아요. 온갖 인생에서 여러 가지 미혹이 있고 또 고통도 있고 그리고 시험도 있고 그 다음에 속임도 있어요. 이거를 이기는 거예요. 그거를 겪으면서. 그러면 고등학생은 뭐냐 그랬더니 오중과 오신생이래요. 아, 교육을 잘 받았구나. 오중과 오신생을 통해서 이제 어때요? 그 마지막 자기의 신앙에서 마지막 훈련을 이제 통과하는 거고. 그러면 대학생은요, 제가 그랬어요. 이기는 자가 되는 거다. 이기는 자가 되어서 이제 세상에 나와서 성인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코리아교회에 주신 영적인 로드맵을 어쩌면 이렇게 청밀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가 그 자리에서 이게 정리를 하게 되는데 대충 맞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 지금 어디에 와 있습니까?
죄송하지만 어린이집 아니면 유치원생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초등학생이 되려면 자기 스스로 성경을 보고 그 말씀으로 피드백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성경 말씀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숙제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매일 새벽 예배 그리고 큐티 또는 성경 통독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유치원생입니다. 자기 스스로 성경이란 말씀 안에서 자기 자신의 말씀을 먹고 성장하는 일을 하지 않고 어떻게 여러분 초등학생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가 말하는 중학생으로서 뭔가 인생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과 시험과 유혹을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에도 목회자 도움을 받으려고 하죠. 여러분이 저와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 배우신 게 있죠. 목회자 성령운동을 하려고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 성령 세례를 받고 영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이 은사자 되기 위해서, 다른 말로 하면 평신도 성령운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 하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을 나의 교인으로서 끝까지 여러분들을 내가 양육하는 대상으로 전혀 생각지 않아요. 어린아이든 청소년, 청년, 장년이든 여러분이 어느 단계가 되면 성인이 돼서 이기는 단계, 단계를 넘어서서 함께 동역하는, 그래서 함께 복음을 전하고 함께 성령운동을 하고 함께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치유하고 그리고 오죽음 오신생을 제자훈련하고 그래서 이기는 자를 배출하는 동역자로 여러분을 생각하고 지금까지 목회한 거예요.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내가 이상을 쫓기는 쫓았더라고요. 그러나 이거 포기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이십일 세기 이 아시아와 세계 선교를 하기 위해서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나와야 되고 그런 교회가 출현해야 되기 때문에 믿고 나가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어 주시라 믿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님이 기뻐하는 이기는 자가 되는 데 있어서는 먼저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다. 경건하지, 경건하지 않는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성령이 오신 연후에 우리 안에 주님이 척결하는 게 항상 부정적인 거예요. 그리고 더러운 것들, 세상적인 것, 다른 말로 하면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옛사람을 척결하는 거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주안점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우리 뒷다리 잡는 게 전 뭐냐? 원죄, 옛사람, 세상, 그리고 육신, 그리고 자기의 이런 것들이에요. 이게 온갖 마귀로부터 죄악과 그리고 모든 우리의 반역함과 거역함을 물고 오거든요. 아니면 그걸 온전시켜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 경건하지 않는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뭘까요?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새로운 인격을 덧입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에서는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요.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 살고, 크리스찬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오중과 오신생을 벗고 나면 여러분 이제 뭐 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가 주시는 새로운 인격의 사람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특별히 신중함, 모든 일에 있어서 자기가 조심스럽게 모든 것을 분별해보고 그 다음에 의로운 길을 선택하게 되고 그리고 세상과 구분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경건한 삶을 산다는 거예요. 어디 있어요? 이 땅에서요. 그러므로 예수의 증인이 되는 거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고 결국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우리, 우리가 이런 삶을 살게 될 때 우리의 마지막 골은 뭘까요? 오늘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삼 절에 그런 이야기예요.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대해야 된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돈 많이 버는 건 목적 아니에요. 수단이에요. 권력을 잡는 것도 수단이에요. 여러분 유명한 박사가 되는 것도 수단이에요. 심지어 목회 잘하는 것도 여러분 수단이에요. 심지어 능력을 나타내는 것도 수단이에요. 우리의 목적은 뭐예요? 인생의 마지막 목적은 주님이 재림하시는 거예요. 이 땅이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스러운 소망, 곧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그 모든 것들을 티끌같이 여기는 것. 그러면 나에게 준 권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국민을 위해 사용하는 거예요. 나에게 준 재물은요, 가난한 사람을 위해 사용하는 거예요. 나에게 준 지혜는요, 무지한 자를 깨우친 데 쓰는 거예요. 나에게 준 의술은요, 병든 사람을 위해서 낫는 거예요. 은사는요, 수많은 필요한 사람을 위해 서빙하는 거예요. 그러다 우리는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권력에 취하고 돈에 취하고 명예에 취하고 세상의 욕망에 취해서 마지막 멸망으로까지 가는 불쌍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까? 주님의 재림에 대한 여러분 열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그야말로 쓰레기처럼 어쩌면 버릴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부활의 소망과 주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것이 천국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목숨 걸고 그 소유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목사 장로가 예배당 가지고 싸우는 거고, 목사끼리 신학 갖고 싸우고 노선 갖고 싸우고, 무슨 짓들입니까 이게? 마귀한테 속아서 결국은 마귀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할 하나님의 종들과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거꾸로 마귀한테 속아서 그런 짓 해서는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에게 제가 묻고 있습니까? 여러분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상대적으로 여러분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생각합니까? 세상의 그 모든 걸 심판받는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날 동안 여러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돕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고 이 땅에서 여러분 경건하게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디도서 일 장 이 절에서 이런 이야기했어요. 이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은 하나님이 영원전에 약속하신 거다. 이 영원한 생명을 창세 전에 계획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을 창조하신 거고 그 인간에게 영생의 길, 생명나무의 길과 선악의 알 길을 주었는데 아담이 그것을 거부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거고 그 생명으로 죽음을 이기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생명으로 사단을 이기기를 원하고 그 생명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의 백성답게 천국을 증언하다가 마지막 우리의 영혼이 천국에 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